타임 빡보다 갓게임이다.
나는 크라운 왕국의 단 하나뿐인 유능한 비서.
아, 진짜 작아. 자, 아무튼 니케 업데이트 3주년 업데이트고 코스튬 픽에 이제 레드우드 스킨이 나왔는데 이쁘게 잘 나왔는데 나는 못 살 것 같아. <laughs> 아, 나 9만원짜리 스킨 웬만해서 진짜 안 사기로 했단 말이야 이제. 아, 근데 진짜 사용 모션 진짜 엄청 잘 나온 것 같아. 와, 머리 스타일 진짜 잘 어울리네 저게. 포니테일이 진짜 잘 어울리네. 아니 씨발 고향에서 이러고 다녔다고? 이게 맞아요? 알다가도 모르겠다.
다른
자, 크라운 스킨 나왔죠 이번에. 내가 445일을 존버해가지고 드디어. 야, 너무 이쁘지 않냐 진짜.
무릎 왕은 언제든 옷을 가다.
와, 웬만해서 니케 스킨 진짜 안 사는데 저 라피 수영복 9만원짜리 스킨을 사며 패스 스킨을 잘 안 사는데, 야 이건 거를 수가 없다.
어떤가요?
표정도 너무 이쁘고 와 진짜 <laughs> 너무 이쁘다. 동영풍 왜 이렇게 잘 어울리시지? 아, 여왕님 채통 지켜. 니케 최캐답게 잘 나왔네요. 형상복 굉장히 이쁘게 잘 내는 것 같아 얘네 진짜.
까먹을지도 몰라.
이야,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laughs> 버블 너무 귀엽다. <laughs> 야, 생각보다 패스 스킨 치고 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나유타 진짜 개 이쁘다 근데.
선구자의 네 번
와, <laughs> 사격 모션 압도적이네. 오, SD도 눈 감고 있어. <laughs> 9만원짜리 패스 스킨인데 여기서 눈을 뜹니다. 근데 옷이 진짜 <laughs> 쉽지 않다.
이기기 위
필그림 픽업이 또 왔어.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어 진짜. 필그림 픽업 너무 하기 싫어. 수로롱 때 생각하면 아직도 아 치가 떨린단 말이지. 다음 주에 리버렐리오도 나오는데 <laughs> 이걸 어쩐담? 명함티를 하는 게 건강에 제일 좋지 않나. 지금부터 지금까지 필그림 픽업 다 들어가 본 사람의 소감으로서는 진짜 절대 안 돼. 한 장 뽑는 것도 기적이야 이거. 끼로 명함이나 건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아, 10. 나 수로롱 때 많이 망했잖아. 아이, 그때 또 풀돌 찍는다고 티켓 다 썼단 말이야. <laughs> 주세요 나유타님 제발. 아니 스알은 줘. 아니 스알 나와도 나올까 말까인데 스알도 안 주면 확률이 아예 없잖아. <laughs> 스알은 3퍼잖아. 나이스. 30뽑에 하나? 용서해줄게. 2장. 아, 한 장이네. 씨. 왜 마지막이야. 비틱 비틱. 아 벌써 매워. 아, 뭐야 오버스펙이었어? 아니 씨발 나 미안해 풀돌 했다고 씨발 풀바로. 아, 이래서 미리 풀돌 하면 안 된다니까. 제발. 아니 오케이. 저 필그림급으로 하나 뜬 거잖아. <laughs> 이거 나유타 나오겠는데? 어, 첫 봤다. 제발 필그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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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 없어. 와! <laughs>
대협의 여정에 소문을 불러주시니.
독고수. 야, 나유타 일찍 나왔는데 이 정도면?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스알 한 번만 더 볼까? 스알? 어때? 스알 한 번만 더 보자. 어? 아니 오늘 뭐야 왜 이래? 스알 복사보호 걸렸는데? 잠깐만 지금 날인가? 풀돌 해야 되나? 와! 씨발 잠깐만. 제발. 필그림? 와! 오? 진짜? 진짜? 아 씨발 무너져.
지켜줄게요. 제가 지킬게요.
아, 너 나 안 돼. 나와. 너 연속 필그림은 레전드인데?
무장 점검 완료. 지금부터 임다.
나유타 제발 필그림! 아, 오케이, 쉽지 않네. 와, 야, 근데 SR 잘 나온다 오늘. 오늘 좀 맛있는데? 좀만 더 돌려보자. 아, 이게 잘 나오는데 좀 돌려봐야지. 오? 아니 뭐지 오늘? 드디어 수루롱 때를 보여주는 거야? 수루롱 때 진짜 수살도 뒤지게 안 나고 핏결도 존나 나고.
뭐든 맡겨만 줘.
제발 필그림! 어? 어, 제발 나유타! 아, 필그림 왜 이렇게 잘 나와? 와!
대협의 여정에 소인을 불러주시니 참으로 영광이에다.
레전드. <laughs> 누구 거 강탈한 수준으로 잘 나오는데? 60뽑에 나유타 2개? 잠깐만, 할만한데? 하나만 더 뽑으면 풀돌이야. 마일리지 풀돌 할 수 있어. <laughs> 좀만 해보자. 와, 이거 개쩌는데? 와! 이발 뭐야? 왜 이래 오늘? 진짜 뭐임? 아니 쌀 계속 나와! 어? 필그림? <laughs> 이발 뭐야? 어? 아, 인간 빗결 씨발.
목표가 되는 검, 홍련을.
야, 아니 근데 진짜 잘 나오는데? 뭐지? 우리 필그림 몇 개를 모은 거야 지금? 4개를 먹었어. 와, 나 필그림 이렇게까지 잘 되는 거 처음이네? SR 나온 이후로 계속 SR 나오는데 10분마다? 한 장만 더 먹으면 안 될까? 아, 이거 빠지라는 거 같은데? 꺼지라는 거 같은데 이거? 아, 씨. 와, 근데 지금 너무 잘 먹어가지고 와, 레전드다. 이거 빠지면 개이득인데 그냥? 아, 이거 지금 도망가야 이득이야 이거. 조금만 더 해보자. 절제할 테니까 조금만 더 해봐. 조금 더 투자할 수 있잖아. 어? 야! 야, 진짜 오늘 날이다. 대박이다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오케이, 마지막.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야, 끝났어. 야, 나 100장도 안 썼어. <laughs> 와,
전자 영수증으로 올리시면 돼요.
평균액이 지리겠다.
필요한 건
와, 역대급으로 잘 됐다 진짜. 와, 야, 풀돌이야. <laughs> 나유타 풀돌했어. 레전드임. 내가 니케 진짜 3년 하면서 진짜 역대급으로 잘 뽑힌 캐릭터다. 와, 이러고 리벌렐리오가 개처망하면 안 되는데. 고맙다 나유타야. 내 지갑을 지켜주는구나. 와, 나유타 개이뻐. 미친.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